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이제 오늘은 무과금 군주 이제 3주차 다이아 번 거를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영상을 찍기 전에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다이아 버는 방법에 대한 간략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로 판매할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은 판매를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아데나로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모두 대처를 해주시고, 이제 다이아로 판매할 수 있는 건 우선적으로 이제 판매를 해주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아데나는 다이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하루에 300만 아데나를 벌 수 있게끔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240 아데나는 장비 강화 주문서 상자, 그리고 30만 같은 경우에는 카드, 또 나머지 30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조각, 요렇게 사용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법은 물건이 싸게 나온 거를 구매하시고 되팔아서 시세 차익을 남기시면은 이제 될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다들 아실 겁니다. 러쉬입니다. 이제 고강 인챈트를 통해서 이제 다이아를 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3번과 4번은 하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순수하게 사냥을 했고, 그 다음에 4강 정도의 안전 인챈트만 해서 판매를 해서 벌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2월 4일 날 시작을 다시 했습니다. 그래서 754 다이아로 시작을 했고, 지금 2월 10일 현재 1661 다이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총 807 다이아를 벌었습니다. 일주일에 한 100 다이아 정도, 120 다이아 정도를 벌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날짜 확인해 보겠습니다. 2월 10일 토요일 오후 10시 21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에 4주차 마지막이죠. 2월 11일에서부터 진행을 해서 2월 17일까지 해서 마무리로 해서 무과금 군주 다이아 버는 법에 대한 영상은 이제 또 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래소를 가서 좀 어떻게 어떤 템을 먹었고 어디서 사냥을 했고 이제 좀 달라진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산 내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월 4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2월 4일 날짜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갑옷마법 주문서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. 어쨌든 두 개를 해서 50해서 이제 판매를 했습니다. 몽환의 섬에서 먹은 거고, 오만의탑 4층 이동 주문서는 제가 좀 기존에 가지고 있었습니다. 3층에서 사냥을 해서 먹었던 게 있었고, 그거를 모아서 이제 또 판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뭐 할파스의 집념은 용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만의 탑에서 이제 해서 먹었다라고 생각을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만의탑 1층에서 또 잠깐 사냥을 했습니다. 또 보호망토를 하나 이제 먹어서 4강 인첸을 하고 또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마법망토는 다들 아실 겁니다. 이제 먹을 수 있는 데가 용의 계곡 던전이죠. 네, 용의 계곡 던전 3층에서 열심히 사냥을 해서 먹었고, 할파스의 집념도 용의 계곡 던전에서 10개를 모아서 25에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템들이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번 주에 비해서는 조금 드랍률이 올라간 듯 했습니다. 그래서 템을 그래도 좀 재료템들을 잘 먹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만의탑 1층에서 2월 5일날 또 잠깐 했는데 보호망토를 또 먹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오만의 탑에서 또 사냥을 했습니다. 좀 바쁜 일 때문에 오만의탑 1층에서 좀 자살을 돌려놨고 할파스의 집념을 또 잘 먹었습니다. 저번 주와 큰 차이점은 오만의탑 드랍률 같은 경우가 좀 다시 시간이 지나니까 좀 원복이 되는 기미를 조금 보이기는 했습니다. 이제 막날에 가면서부터 조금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고, 이제 제 기준에선 제 느낌상 전에보다는 확실히 잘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이거 무기마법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몽환의 섬에서 먹었고, 자, 마법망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용의 계곡 던전에서 먹었습니다. 자, 수정장갑 같은 경우에는 2층에서 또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호망토 같은 경우는 1층에서 또 잠깐 또 시간이 날 때마다 좀 한 번 한 번씩 해주긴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보호망토를 먹고 또 강화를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제가 사냥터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제 계속 동일한 템들로 해서 먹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조금 주의 깊게 볼 게, 제가 오만의탑 2층에서 이제 다시 마음을 먹고 사냥을 한다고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만의탑 2층에서는 또 이제 꾸준하게 또 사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운이 좋게 마법방어 투구를 먹었습니다. 자, 요렇게 됐고, 오만의탑 시간 충전석도 먹어서 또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마법방어 투구를 그래도 4개나 먹었죠. 자, 오만의탑 2층을 정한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템이 잘 안 나오는 거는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일반 템은 그래도 간간히 나오는데, 일반 템에서 비용이 그래도 좀 다이아를 벌 수 있는 템이 마법방어 투구입니다. 근데 간간히 이제 오만의탑 2층에서는 마법방어 투구가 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3층이나 <coughs> 뭐 이제 다른 5층에서 사냥을 하지 않고 마법방어 투구를 좀 먹는 데에 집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 주는 그래도 좀 성공적으로 됐고, 드랍률이 그래도 올라가긴 했지만 봉인의 축복부여 주문서가 정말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사냥을 하실 때 봉축은 뭐 거의 못 먹는다 생각을 해주시고, 일반템이 좀 나오는 데 쪽에서 좀 돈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사냥터에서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자, 그리고 어쨌든 2층에서는 이제 무관의 방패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조금 득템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뭐 전체 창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지금 파템 자체가 워낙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요행을 좀 바라기보다는 고층에서 사냥하시는 것보다는 저층에서 사냥해서 일반템을 먹는 쪽을 노리시는 게 좀 더 꾸준하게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용의계곡 던전에서 또 사냥을 통해서 이렇게 먹고 또 마무리를 했습니다. 과거에 비하면 전체적으로 템 드랍률이 낮아졌습니다. 제가 무과금 요정 찍을 때만 해도 어느 정도 드랍률이 됐기 때문에 격수 캐릭, 그러니까 전사 캐릭터들이 좀 더 효율이 좋았지만 지금 드랍률 자체가 굉장히 낮아지면서 오히려 요정 캐릭보다 효율이 좋지가 않습니다. 요정 캐릭은 그나마 아데나를 많이 벌기 때문에 장비 강화 주문서 상자라든지 뭐 재료 노가다 등을 통해서 조금 다이아를 벌 수 있는 게 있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격수나 전사 캐릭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하죠. 아데나를 꾸준히 수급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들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요정 캐릭을 좀 세팅을 했습니다. 60레벨에서 몽환의 섬을 좀 돌고 나서부터는 조금 나아지기는 했는데, 그래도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. 자, 어쨌든 한 주를 해서 이제 800 정도를 벌었습니다. 그러니까 첫째 주에는 좀 많이 벌었고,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이제 조금 3000에서 한 달이면은 4000 다이아 정도를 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2월 11일부터 2월 17일까지 또 사냥을 하고 4주차 영상을 또 찍을 예정입니다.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쨌든 좀 프로젝트가 이제 다음 주면은 이제 끝난다라는 거에서 좀 아쉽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공간장이 또 얘기를 해서 오늘 또 마무리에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